아니, 두 명을 이렇게 추천하게 되면 두 명 중에 한 명을 교인들 앞에 세워서 설교도 들어보고 교인들의 의사도 묻고 이렇게 해서
설교 한 번 들어보는 그분의 인격이나 삶을 우리가 짐작할 수 없다. 목사 청빙은 교회 직원을 뽑는 게 아니다. 그런데 이력서 내라, 설교해봐라, 이거는 직원 뽑는 것이지 그게 어떻게 청빙하는 게 되겠느냐. 청빙위원들이 5명에 대해서 그 교회를 가서 모르게 가서 설교도 들어보고, 목사님 그러면 공동의회 하기 전에 우리는 얼굴 한 번도 못 보고 공동의회를 하겠네요 이러는 거예요. 아, 우리 성도들의 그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구나.
1순위, 2순위자가 이렇게 결정됐는데 목사님 설교는 한번 들어보셔야죠. 아니, 설교를 들으면 내가 거기에 관여하게 될 것 같고 설교도 듣지 않는다.
앞으로 이렇게 잘 의논해서 이렇게 목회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색을 하면서 이 목사님은 정우겸 목사 아바타 하려고 이게 온 게 아닙니다. 후임은 다른 사람이에요. 부모가 자기 자식하고도 안 맞아가지고 맨날 다투고 하는 게 일상인데 어떻게 후임하고 원로하고 맞겠어요. 자기가 누군가의 후임으로 갔는데 그렇게 원로 목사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자기는 견디었겠냐. 어른은 어른이 돼 간섭하지 않는 어른. 그래서 원로 목사는 뒷모습이 깔끔하고.
청빙. 교회가 계속해서 역동적으로 성장하고 지역사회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담임 목회자의 리더십 교체, 즉 청빙이 중요합니다. 이번에 완도성광교회는 1대 정우겸 담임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2대 이완기 담임 목사님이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청빙 절차가 조금은 특별했습니다. 이력서를 받지도 않았고 후보자가 교회에 와서 설교 평가를 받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이 교회의 청빙을 대하는 태도와 마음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완도 성광교회의 특별한 청빙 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은퇴하시는 시점에 제가 또 방문을 했더라고요. 이제 깜짝 놀랐던 게 후임 목사님이 오시는데 여기에서 한 번도 설교를 안 하고 또 평신도 위원회, 청빙위원회에서 청빙을 했다라고 전달받았거든요. 말 그대로 청빙을 지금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사님께서 관여를 안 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어떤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 반영은 된 거잖아요.
오래전부터 제가 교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 청빙은 교회 직원을 뽑는 게 아니다. 우리 신앙을 지도해 줄 목사님을 청빙하고 모시는 거다. 그런데 이력서 내라, 설교해봐라, 이거는 직원 뽑는 것이지 그게 어떻게 청빙하는 게 되겠느냐. 나는 청빙 대상에 오른 몇 분 목사님들 중에서 누구를 할 것인가, 구체적인 사람에 대해서는 나는 간섭하지 않겠다. 하지만 절차에 대해서는 내가 간섭하겠다. 청빙 절차에 대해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당회에서 청빙위원회를 구성을 했어요. 근데 청빙위원회를 구성할 때 물론 이제 당회 대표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권사회에서 자기들이 투표해서 3명을 뽑았고, 안수집사회에서 2명을 뽑았고, 숫자 비례로 뽑은 거예요. 남자 서리집사 1명, 여자 서리집사 1명, 청년회 대표 1명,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구성을 한 거죠. 근데 대표가 나와서 청빙위원회에서 자기 의견을 말하라는 게 아니고, 권사회는 이런 의견을 가지고 이것을 지금 요청했습니다. 전달을 해라는 거예요. 그리고 청빙위원회 회의를 해서 그걸 반영을 시키고, 청빙위원회에서 결론이 났으면 다시 권사회에 가서 보고를 하고, 나는 그때 가서 이렇게 보고를 했었는데 청빙위원회에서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보고하고 다음번에 있던 어떻게 할까요? 이런 식으로 대표들이 해야 바르게 된 것이다. 그렇게 해서 청빙위원 14명으로 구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리엔테이션 할 때 청빙위원회 제가 갔죠. 가서 1시간 특강을 했어요. 앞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1대 담임 목사는 43년 동안 이렇게 목회를 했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청빙위원들이 생각할 때 2대 담임 목사는 어떤 분이어야 할까? 2대 담임 목사에게 필요할 덕목을 여러분들 교인들 의견을 다양하게 접촉해서 조사해가지고 덕목을 결정을 해라. 그리고 5가지 정도 결정이 됐으면 이거를 백방으로 수소문을 해가지고 찾아내야 된다. 그분을. 이력서 내라 이런 짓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력서 받지도 않았고 인터넷에 신문에 한 번도 광고 안 냈습니다.
직접 이제 다 서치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모든 인터넷 뒤져보고 하여튼 별의별 방법을 다 동원해서 이 조건에 맞는 분들을 찾으라는 거죠.
2026년 여러분의 교회학교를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유목민의 신간 교회학교를 리셋하라.
이제 시대적인 상황이 1대 담임 목사하고는 좀 달라야 되지 않겠냐. 2대 담임 목사는 시대가 그만큼 바꿔진다. 지금 청빙위원들이 5명에 대해서 그 교회를 가서 모르게 가서 설교도 들어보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평도 들어보고 또 하여튼 다양한 방법으로 그분에 대해서 검증을 한 거죠. 요즘에는 웬만한 그 부목사들도 설교가 다 나오더만요. 그 유튜브에 같은데. 그래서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제 검증을 하고, 그 다음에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는 질문지를 만들었어요. 쭉 체크리스트를 해가지고 압축된 이분들을 이제 세 사람이든가 이분들을 면담 요청을 해갖고 만난 거예요. 청빙위원들이 가서 만나서 그 체크해 볼 그 질문 내용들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질문을 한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5명으로 줄였다가 또 이제 2명까지 줄였대요. 보고를 받고 그러면 당회에다 이제 이거를 이쯤 했으면 올려도 되겠다. 그리고 이제 당회에다 올렸어요. 1순위를 먼저 올렸죠. 결론은 이 정도면 공동회로 보내도 되겠다. 그래서 공동회에 부의하기로, 공동회로 넘기기로 결정을 한 거죠. 그리고 공동회를 모였어요. 그래서 공동회를 모여서 회의를 진행을 하기 전에 청빙위원회에서 왜 이분을 1순위로 올렸나, 여기에 대해 자기들이 검증한 내용을 쭉 이제 설명을 한 거죠. 왜 설교를 한 번도 시켜보지 않았는지, 설교 한 번 들어보는 그분의 인격이나 삶을 우리가 짐작할 수 없다. 설교만 보고 평가해서 모셔가지고 실패한 교회 사례들도 꽤 많이 있지 않느냐, 이력서 이런 걸 왜 받지 않았느냐, 뭐 등등 하여튼 이런 거를 궁금증을 다 이제 질문이 나올 법한 것들을 먼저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질문 받고, 그 다음에 투표 방법도 어떻게 투표를 하는 게 좋겠냐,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투표해 봅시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투표를 했는데, 그러니까 설교 한 번도 들어보지 않고 이력서 한 장도 안 받아봤지만 2명 반대하고 모두 찬성을 한 거예요. 그렇게 결정을 한 거죠. 근데 이제 그 공동회에 올리기 전에 장로님들 가운데 당회할 때 이렇게 말한 분이 있었어요. 목사님, 그러면 공동회 하기 전에 우리는 얼굴 한 번도 못 보고 공동회를 하겠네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이 좀 마음에 상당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회의하면서 당회 때 회의하다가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청빙위원장, 여기서 바로 지금 즉석에서 1순위 목사님에게 전화를 하세요. 그렇게 해서 공동회 전에 식사할 수 있도록 한번 날짜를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당회 지금 하고 있는 자리에서. 그리고 공동회 사흘 전에 당회원들하고 만난 거예요. 근데 내가 그때 호남신학대학교에서 학생들이 교회 견학을 와가지고 식사를 내가 같이 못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식사 끝난 다음에서 거기를 도착을 한 거죠. 내가 가니까 식사가 거의 끝나는 무렵이었는데 처음 나도 만난 거예요, 그 목사님을. 그래서 내가 이제 인사하면서, 그렇죠, 사모님이랑 같이 오셨더라고. 이 목사님 혹시 나와서 본 적이 있어요? 봤대요. 나를 봤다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봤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저희 교회에 오셔서 설교하실 때 그때 제가 목사님 뵌 기억이 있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근데 내가 악수 한번도 해본 적이 없어. 전혀 내가 모르는 사람. 우리 청빙위원들이 자체적으로 40일 작정 기도를 3번을 한 거예요.
와, 120일.
정말 이분들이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기도를 했고 우리 성도들도 많이 기도했거든요. 근데 공동회 끝나고 나서 내가 지금 4번을 만났어, 그분을. 근데 내가 4번 만나고 난 느낌이 그거예요. 아, 우리 성도들의 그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구나. 앞으로 9월, 10월 두 달 동안은 동사 목회를 합니다. 두 달 같이 하다가 이제 나는 11월 1일에 은퇴식하고 물러날 건데 이완기 목사님으로 결정을 했는데 지금 내가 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다. 우리 기도의 응답이 바로 이 이완기 목사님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외야를 막론하고 이 목사님을 잘 도와서 이 목사님 잘 협력하라고 그 얘기만 요새 반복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력서를 받아서 그 이력서 내용을 1차적으로 보고 거기에서 교회에 맞는 분을 뽑아서 이제 청빙하는 것으로 대부분의 이제 교회들이 그렇게 행하고 있는데, 저희들은 좀 더 다른 방법을 택했죠. 왜냐하면 기존에 이제 그런 순서를 밟아서 청빙을 했던 목사님들 중에 이력은 화려하고 설교 말씀도 아주 잘하시는데 왜 교회에서 이렇게 목회를 하는 과정 중에 교회 측에서 보면 실패하는 청빙이 됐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죠. 발로 뛰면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 교회에 맞는 목사님, 우리가 먼저 이제 기도로 준비했고 15분의 추천할 사람들을 받았어요. 그분이 우리 교회의 청빙 후보자로 된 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검증을 거쳤죠. 현장에 가보기도 하고 아시는 분들을 통해서 이분은 진짜 어떤 목사님인가에 대해서 묻기도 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두 분을 선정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1순위자 한 명만 이렇게 당에 보고하려고 보니까 우리 당에서도 그런 얘기를 해요. 당회원들이. 아니, 두 명을 이렇게 추천하게 되면 두 명 중에 한 명을 교인들 앞에 세워서 설교도 들어보고 교인들의 의사도 묻고 이렇게 해서 교인들이 원하는 두 분 중 한 명을 이렇게 선정하면 좋을 것인데 왜 한 명만 이렇게 당에다 보고하냐. 1년 10개월 동안을 검증을 거치고 이렇게 왔는데 그러면 설교를 들어보면 뭐하고 안 들어보면 뭐할 것이냐. 우리 청빙위원들이 1년 10개월 동안 그분의 검증을 거쳤으니까 교인들 대표한 모든 사람들이 대표가 청빙위원들이니까 청빙위원의 의견을 존중하고 하나님 인도하심 따라서 우리가 청빙의 절차를 밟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보내주신 그 하나님이 보신 목사님을 청빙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우리가 맨 처음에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그 기도를 이루시는 하나님 믿고 우리는 나아간 것이죠. 우리 목사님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청빙에 대한 여기에는 전혀 관여하지 않겠다. 그러나 절차는 지켜주자. 우리가 절차를 안 지켜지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 정 목사님 그러셨어요. 1순위, 2순위자가 이렇게 결정됐는데 목사님 설교는 한번 들어보셔야죠. 아니, 설교를 들으면 내가 거기에 관여하게 될 것 같고 설교도 듣지 않는다고. 이렇게까지 관여를 전혀 안 하시려고 그랬어요. 예를 든다면 우리 목사님하고 잘 아시는 목사님이세요. 그 목사님이 어느 날 우리는 광고도 안 했는데 이력서를 들고 자기소개서를 들고 자기 목회 비전 소개서를 들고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한테 오시니까 목사님 그거 잠깐 기다려라고. 내가 청빙위원장한테 연락을 하고 청빙위원장을 만나보라고 이러면서 바로 보냈더라고요. 그분은 안 됐습니다.
완도성광교회가 평신도 사역이 역동을 일으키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이제 과연 2대 목사님 때도 이게 유지가 될 수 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이 목사님을 4번을 만났는데 앞으로 이렇게 잘 의논해서 이렇게 뭐 목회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색을 하면서 이 목사님은 정우겸 목사 아바타 하려고 이게 온 게 아닙니다. 이 목사님 목회를 하려고 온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청빙할 때는 그래서 청빙을 한 거고, 그리고 강단에서 제가 설교할 때도 모든 걸 이제는 과감하게 때려 부셔야 된다. 한 목사가 40년 넘게 해왔으면 아무리 그 당시에는 획기적이고 개혁적이고 참신한 것이었어도 40년 지났으면 얼마나 낡았겠느냐. 이제는 이게 다 부시고 새 틀을 짜야 된다. 이렇게 설교를 했고, 내일 설교에도 새 목사님이 와서 무엇을 하자고 하든지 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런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하면 안 된다. 무조건 오케이 하고 예 하고 무조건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내일도 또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이완기 목사님이 이제 나이가 51세니까 그 정도면 자기 나름대로의 교회관, 목회관 이런 게 뚜렷이 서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이제 그걸 해야 되겠죠. 물론 평신도 사역을 흔적조차 없애버릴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나 이것조차도 이완기 목사님 생각이 아니다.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거고 새 판을 짜면 되는 거죠. 나는 그걸 포함해서 모든 권한을 이제는 새 목사님이 자기 목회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아마 새 시대가 열리리라고 봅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원로 목사는 한 교회의 어른인 것은 맞아요. 그런데 자기 시대가 끝난 어른이에요. 자기 기준을 자기 후임에게까지 들이대면 원로 목사 없는 게 더 나아요. 그래서 나는 원로 목사 추대를 받은 분들이 지난날 헌신하고 생명 바쳐서 수고해서 나름대로 웬만한 교회를 이룬 것에 대해서는 공로를 인정을 해줘야 되지만 후임은 다른 사람이에요. 부모가 자기 자식하고도 안 맞아가지고 맨날 다투고 하는 게 일상인데 어떻게 후임하고 원로하고 맞겠어요. 그리고 이미 시대가 그만큼 지나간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원로 목사가 혹시라도 할 역할이 있다면 나하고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새 목사가 교회에 빨리 적응하고 정착하고 연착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이 원로 목사가 해야 될 마지막 역할이다. 만약에 원로 목사가 있는 것이 교회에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 특히 자기가 성격상 나는 간섭 안 하고는 못 견디겠다 그러면 그 지역을 떠나는 게 맞겠죠. 저는 교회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오늘 은퇴하면 내일 새벽 기도회부터 이 교회 안 나온다. 10년 전부터 제가 이렇게 강단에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실제로 살기는 완도에서 살겠습니다만은 나는 간섭 안 할 자신이 있어요. 그렇지만 후임이 혹시라도 좀 도움이 안 될까 봐서 내가 일단은 얼마 동안은 비껴줘야 돼 맞다. 일단 나는 은퇴하고는 이 교회를 출석을 안 할 거예요. 얼마 동안 있을지는 모르지만 안 할 거예요. 그리고 한국교회 전체로 봐도 도대체 은퇴를 한 것인지 안 한 것인지 모르는 이 원로 목사들 있잖아요. 나는 그건 매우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누군가의 후임으로 갔을 때 그렇게 하면은 견딜까요? 자기가 누군가의 후임으로 갔는데 그렇게 원로 목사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자기는 견디었겠냐? 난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정말 원로 목사 초대받는 분들은 어른은 어른이 돼 간섭하지 않는 어른. 그래서 원로 목사는 뒷모습이 깔끔하고, 근데 은퇴하고 나서의 모습이 계속 교회 영향력 행사하고 간섭하고, 어떻게 그렇게 어른 역할을 하겠어요. 후배들이 찾아오면 물론 차 대접하고 상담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그런 쪽으로 도움을 주는 건 관계없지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은퇴하고 나서 교회하고 관계 있는 일은 안 하려고 그래요. 사랑방 하나 만들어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이 됐든 안 믿는 사람이 됐든 목회자가 됐든 현역이 됐든 은퇴한 사람이든 편하게 아무 때나 와서 대화하고 세상 돌아가는 얘기하고 차 마시고 음악 듣고, 또 혹시 이렇게 얘기하다가 자연스럽게 또 문제가 풀릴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사랑방 하나 지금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6년 여러분의 교회학교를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유목민의 신간 교회학교를 리셋하라.